행차는 계속되고 있고요. 우리 행차를 하시는 우리 어, 영조, 영조대왕 일가 여러분들, 자, 장엄한 행렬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. 그리고 다음 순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다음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?
어, 순서 진행을 해야겠죠? 네. 여러분, 여러, 어, 앞에 지나갈 때 박수 좀 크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번 건국 백 주년, 삼일운동 백 주년을 계기로 일본국과 세계 만방에 고한다. 다시금 우리 대한민국은 이웃과의 갈등을 원치 않으며 세계 속의 일원으로서 일 등 국가의 도리를 하려 한다. 모쪼록 일본국, 일본국도 지난날의 반성과 함께 세계 평화와 화합에 동참하기를 간곡히 바라는 바이다.
삼일 의거 백 주년 임시정부 백 주년을 맞이해 지난날 독립선언 삼십삼 명의 위인을 추모하며 그 뜻을 받아 한국 해방 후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 성실하고 묵묵하게 봉사해온 삼십삼 인의 선조, 선정하여 영조대왕 위민 대상 시상식을 하고자 하는 의미입니다.
대한민국 위민 삼십삼 인 대상, 행정혁신대상 종로구청장 김영종. 이천십구 년 사월 십삼 일 영조환생 대한민국 위민 삼십삼 인 대상 대회장 이수성, 조직위원장 박희영.
네, 계속해서 다음은 유근기 군수님.
자, 멀리서 오셨습니다. 우리 유근기 곡성군수님 축하드립니다.
네, 여러분 뜨거운 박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은 유, 조경자님.
아, 우리 노민스 합창단은 아, 노래를 좋아하는 우리 재경 광주 전남 고교연합동창회 회원과 또 노래를 사랑하는 타 지역 우리 회원들과 함께 지금 단원이 팔십여 명, 팔십 명으로 되어 있어서 앞으로 제가 오늘 문화대상을 받았는데, 아, 우리가 창단한 지 지금 삼 년이 됐는데 공연은 한 열 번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더 잘하라는 뜻으로 이렇게 오늘 문화대상에 에, 주신 것 같으니 감사드립니다.
대한민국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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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아, 아.